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극동대학교 정시 최종 합격한 김병현입니다. 처음엔 그냥 보는 게 되게 너무 매력적이라서 나도 너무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즐거움으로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저는 이제 수시 때 6개 다 떨어지고 나서 아, 난 정말 못 붙는 놈인가 하고 좀 좌절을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어쨌든 제가 뭔가 하나의 성과를 이뤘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행복하고 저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아직은 안 어울릴지도 모르지만 왕 이런 되게 멋있는 역할도 한번 소화해내고 싶습니다. <laughs> 접시 닦기를 하겠다고? 그래봤자 고작 일주일에 30만 원 벌겠지. 꾸정물 가득한 싱크대에서 빵이랑 상추 조각 끄집어내고 사람들이 씹다 버린. 근데 나랑 같이 가서 30만 원 벌려면 얼마나 일해야 될까? 2시간이야, 2시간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팜의 장점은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그냥 일단 연기를 하는 사람들이 서로 이제 힘을 합쳐서 같이 입시를 하는 사람들이 힘을 합치는 게 너무 좋고, 그리고 이게 정말 입시 연기보다 정말 사람을 만드는 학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수팜이 너무 좋습니다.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닐까 싶습니다. 어떻게 보면 좀 제한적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막힘없이 도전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합니다.